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모두를 위해 구분이 정확하고 고급스러운 공간인 이십오 평 베이커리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외관에는 베이커리 카페의 아이덴티티 컬러인 블루 컬러와 넓은 평수로 한눈에 알 수 있는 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베이커리 내부에는 매대 공간과 카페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어서 훨씬 깔끔하고 동선도 복잡하지 않아서 손님들에게도 편합니다. 카페는 우드와 네이비 컬러의 조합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고, 벽면에 모자이크 타일로 세련되고 트렌디한 느낌을 주게 되었고, 벽 상단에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주어 아늑한 공간이 되었으며, 입구 쪽 전체 벽면을 통유리로 시공하여 바깥 view가 훤히 보여서 우수한 개방감이 느껴지고 외부에서도 내부를 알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반대쪽에는 다양한 빵이나 디저트들을 전시할 수 있는 매대들과 계산이나 조리를 할 수 있는 카운터와 조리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대는 공간을 잘 활용하면서 손님들의 동선을 생각해 주어 창가 쪽과 중앙 부분에 놓고 복잡하지 않도록 완성하여 주었으며, 디저트마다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르기에 냉장형 매대도 놓아주었습니다. 또한 넓은 창의 층고도 매우 높은 공간이라서 답답하지 않고 각도 조절이 자유로운 레일 조명으로 매대에 스포트라이트를 한 번 더 주었습니다. 쇼케이스장과 함께 마련되어 있는 카운터 공간은 대면 형태로 넓게 구성하여 주어 계산과 포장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해주었고, 모니터를 상단에 대각 형태로 설치하여 주어 잘 보일 수 있게 해주었으며, 카운터에서도 매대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편안합니다. 조리실 인테리어도 중앙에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주고 양쪽으로 주방 가구들을 놓아주어 깔끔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직원과 손님 모두에게 편안한 시야와 동선을 확보해준 이십오 평 베이커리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